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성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학과 인생을 바꿔드리는 나티배 수학 선생님입니다. 자, 나티배 근성학 특강, 나는 누구일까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골 마을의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자, 선생님이 계속 나는 누구일까를 찍는데 세계 곳곳을 오봅니다. 미국 사람도 있었고요. 영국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 시간에는 만화 주인공도 있었어요. 루피하고 히루루쿠도 있었어요. 근데 시골 마을인데 정확히 말하면 진안 사람이야. 전북 진안, 마이산 있는 진안 사람이야. 한국 사람이야. 근데 18살 때 중학교에 입학했어. 18살 때 중학교에 입학했어. 지금 이 강의를 보는 사람들이 대부분 뭐 이제 20대도 있고 그러겠지만 아마 18살 때 중학교에 입학한 사람 많지 않을 거야. 물론 그때 당시에는 어려웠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었어요. 다 못 살던 시대였었어요. 근데 18살 때 중학교 입학해서 가정교사로 일해. 뭔 말이 돼? 18살짜리가 어떻게 가정교사를 하지? 좀 궁금하기 시작하죠. 그죠? 그 이유를 이제 밝혀줄 거야. 그러면서 중학교까지 졸업해요. 근데 중학교 졸업 끝나면 그냥 그렇게 살았을 텐데 꿈이 있는 거야. 그래서 뭐 했냐면 구두닦이, 신문 배달, 그리고 길거리에서 뭐 거지같이 막 밖에서 자면서 야간 고등학교와 야간 대학교를 진학을 해요. 보통 사람과 좀 다르죠, 그렇죠? 그런데 놀란 건 뭐냐면 덴마크 국왕한테 편지를 써. 덴마크 말도 모르는데 그때 당시 우리나라에 덴마크 대사관도 없는데 덴마크 국왕에게 편지를 보내가지고 나 공부하고 싶어요. 그랬더니 덴마크 국왕이 편지를 써서 와서 공부하세요. 해서 공부를 한 거야. 그래서 덴마크 가서 공부를 해가지고 또 덴마크에 있는 대학을 졸업해. 그럼 거기서 끝난 게 아니야. 또 이번에는 어디에다 또 편지를 써? 이스라엘의 대통령한테, 이스라엘은 이제 대통령이 아니라 총리인데 이스라엘 대통령에게 나 공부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또 와서 하세요. 이렇게 한 거야. 대박이지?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공부하고 와가지고 건국대학교에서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지? 했더니 바로 공부라는 거야. 공부를 잘해야 되는데 그 공부를 잘하게 하려면 뭘 만들어야 돼? 뭘 바꿔야 돼? 정신을 바꿔야 된다. 해서 그 기숙 학생들의 정신교육의 책임자였어. 근데 이분이 너무 인생이 어때요? 파란만장하잖아. 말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구두 닦기 하면서 보통 사람 그렇게 살다 가는데 불가능을 생각지 않고 막 한다는 소문이 들리니까 그때 당시는 박정희 대통령 때인데 대통령 청와대에서 전화 왔어. 그래가지고 불러가지고 새마을 운동이라는 거 들어봤죠? 그쵸? 새마을 운동 담당자로 임명을 해버렸어.
이 사람을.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 새마을 운동을 일으켜가지고 우리나라가 일어날 수 있었던 거야. 부자가 될 수 있어. 지금 잘 살잖아요. 그래도 우리나라, 그치? 근데 그러고 났는데 박사학위를 따진 않았었어. 이분이 박사학위를 따진 않았는데 어디 가도 박사님, 박사님. 이제 장난으로 누가 놀리면서 박사님 했는데 박사가 아닌데 박사라고 하니까 뭐 한 거야? 여러분 말로 쪽팔린 거야. 그래서 진짜 박사가 되려고 다시 이스라엘로 또 가서 공부를 해요. 그래서 진짜 박사가 된 거야. 그리고 박사학위를 취득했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좀 이렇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좀 보수적이잖아. 아랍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근데 이스라엘 최초로 동양인 교수를 시켜준 거야. 동양인으로서 그 대학 교수를 시켜줘. 그래가지고 그 나라 학생들하고 강의를 한 거야. 대박이지? 근데 이 사람 어떤 사람이었어? 어떤 사람이었다고? 구두 닦기였다니까? 구두 닦였어. 그리고 돌아와서 학생들에게 강의를 했어요. 그리고 어떤 얘기를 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거지도 했는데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학생들이 뭐라고 그래? 요즘 애들이 에이 그때니까 가능했어요. 아니야, 지금도 가능해요. 그 얘기를 하신 분이야. 그래서 출판도 하고 강연도 해서 수입을 했는데 돈을 5억을 했는데 그거를 뭐 했어? 전부 다 재단에다가 딱 설립해가지고 다 기부해버렸어. 어때? 멋있어 안 멋있어? 멋있잖아. 어떤 사람이 멋있어? 이런 사람이 멋있지. 나만 남아서 사기쳐가지고 보이스피싱 해갖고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이렇게 해서 여기는 경찰인데 돈을 주십시오. 이런 사람이 멋있는 게 아니야. 어떤 사람이 멋있냐? 정말 중요한 건 정신이라는 거야. 이분의 이름이 누군지 알고 싶어요? 안 알고 싶어요? 알고 싶죠. 바로 누구냐면 류태영 교수님이라고 그래요. 류태영. 선생님도 참 존경하는 분인데 이게 강의할 때 강의실이야. 애들 바글바글하죠? 그리고 얼굴은 이렇게 생기셨어. 얼짱은 아니신 것 같아. 그쵸? 이분이었어. 대단하시지? 이분이었어. 그럼 이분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잖아요. 선생님도 이분에 대한 책도 많이 읽고 강연도 많이 들었는데 연세는 많이 드셨어요. 네? 이분이 그럼 봐봐. 이제 궁금하기 시작해야 돼. 어? 왜 18살 때 중학교에 갔을까? 왜 18살 때 중학교 갔을까? 공부하기 싫어서? 아니야. 가난해서. 집이 가난하니까. 집이 가난하니까 근처에 학교도 없는 거야. 산골이니까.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해서 중학교에 갈 수 있었냐면 그때 토끼를 키웠어요. 토끼. 토끼를 키우다가 토끼를 팔아가지고 이렇게 그 자습서 있지. 참고서. 책을 사다 혼자 독학을 한 거야. 그런데 보통 그때 가면은 막 젊은이들 막 사는데 동네 사람들이 봐도 얘는 신기한 거야. 토끼 키워갖고 책 사가지고 공부하니까 야, 너 정말 대단하구나. 야, 너한테 우리 자식 맡기고 싶다 해서 그래서 중학생이 가정교사를 할 수 있었던 거야. 어린애를. 그런데 중학교를 졸업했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공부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고등학교를 가고 싶은데 고등학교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근처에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 서울로 상경을 했는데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구두 닦기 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공부할 수 있을까요? 해서 야간 고등학교를 간 거야. 근데 야간 고등학교 가서도 쫓겨날 뻔했었어요. 선생님, 저 야간 고등학교 오고 싶습니다. 오, 자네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서 공부해. 근데 돈이 없어요. 딱 그러니까 뭐야? 안 가, 이 새끼야? 딱 그런 거야. 나눠서 낼게요. 돈 나눠서 내가 구두 닦기 해서 갚아서 낼게요. 했는데 교장 선생님이 아, 이 친구 공부시켜줘. 해서 바로 그것 때문에. 근데 놀라운 특징이 뭐야? 특징이 뭔 것 같아? 이분의 특징이 뭔 것 같아? 불가능을 생각해 안 해? 안 하지. 일단 들이대는 거야. 일단 들이대는 거야. 그렇게 하면서 자기 친구들한테 그런 거야. 난 유학 갈 거다? 난 유학 갈 거다 하니까는 사람들이 볼 때는 뭐야? 이거 미친놈 아니야? 구두 닦기가 무슨 유학이야? 하는데 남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그걸 하겠대. 대박이지. 그런데 유학을 어떻게 가? 아는 사람 있어 없어? 없어. 한 명도 없어. 보통 그때는 어디로 유학을 많이 가겠어? 미국이나 다른 나라로 가겠지. 유럽으로 가겠지. 근데 이분이 볼 때는 우리나라가 농촌이 너무 많이 못 사니까, 농촌이 너무 못 사니까 우리나라하고 비슷한데 부자가 된 나라를 찾아봤더니 바로 덴마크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덴마크 들어봤죠? 복지에 막 천국 해가지고 뭐 알잖아요. 덴마크에서 살면 막 뭐 대학까지 다 공짜고 집도 막 국가에서 거의 다 주고 그래. 근데 이 나라도 봤더니 옛날에 전쟁한테 독일한테 전쟁을 져가지고 땅을 뺏기고 그런 나라였는데 부자가 됐어. 근데 이분이 수학적 사고를 한 거야. 야, 어떻게 해서 이렇게 부자가 될 수 있었지? 궁금한 거야. 근데 덴마크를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우리 같으면 아이 안 돼 하는데 편지를 쓴 거야. 덴마크. 누구한테? 덴마크에서 제일 높은 사람 누굴까 생각한 거야. 수학적 사고. 그 나라에서 제일 높은 게 보니까 국왕이네? 국왕한테 편지를 썼어. 근데 놀란 게 뭐냐면 주소를 몰라. 주소를 모를 거 아니야. 주소를 모르니까 한참 고민을 했어. 그러다가 설마 그 나라 우편부가 배달하는 사람이 덴마크 국왕 모르겠냐? 해갖고 그 나라 수도 이름 쓰고 코펜하겐 덴마크 국왕 누구 해서 그래서 편지를 쓴 거야. 그랬더니 놀랍게도 어땠어? 이거 웬 미친놈이야? 그게 아니라 덴마크 국왕이 보고 감동을 받아서 너 와서 공부해. 그렇게 해서 덴마크를 간 거야. 놀랍지 않아요? 오늘날도 이건 되는데 우리들 어때? 안 돼요, 못해요. 이 말 입에 밴 거야. 이분이 대단한 게 뭔 줄 알아? 그러면 덴마크 말을 그때 할 줄 알고 갔을까? 모르고 갔을까? 덴마크 말 한마디도 못하고 갔어. 갔더니 이거 뭐 완전히 뭐 알잖아. 여러분들 여기 네팔 같은 나라에다 갖다 놔봐요. 그럼 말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아주 이제 걱정이 된 거야. 말을 못해. 아, 이거 말도 못하는데 학교 수업을 어떻게 듣겠어? 근데 어떻게 했어요? 공부를 했어요. 누구처럼? 갓난아이처럼. 아빠, 엄마, 과자, 까까 이런 거 하면서부터 공부를 매일 공부해가지고 몇 달 만에 덴마크 말을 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이분은 그 수업을 듣고 그냥 덴마크에 있는 사람들이 막 깜짝 놀란 거예요. 야, 도대체 한국이란 나라는 어떤 나라냐. 온 지 6개월 만에 덴마크 말을 해버린다. 뭐 이런 새끼들이 다 있냐. 이거 무섭다. 해가지고 한 거야. 그래서 교수까지 된 거야. 그리고 새마을 운동을 할 때도 꼭 필요한 게 뭐냐. 정신이라는 거야. 정신. 하면 된다라는 거야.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뭔 줄 알아? 다 누구 탓해? 남 탓하는 거 좋아하지. 지가 지각을 했어. 학원을 지각하고 학교를 지각했어. 그럼 뭐라고 해야 돼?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다시 절대 안 늦겠습니다. 그래야 돼. 뭐야? 버스가요. 왔는데 막 가버렸어요. 막 이렇게 하고. 어떤 새끼는 뭐라고 그래? 엄마가요. 안 깨워줬어요. 누구 잘못이야? 네 잘못이야. 안 그래? 학원 하면서 제일 열받을 때가 어쩐 줄 알아? 보강해줄게 나와. 직보할게 나와. 나오라고 안 나와. 혼자 한다고. 그리고 시험 망하면 선생님이요. 보강 안 해줬어요. 이런 애들 많다니까. 항상 모든 게 누구 탓이야? 남 탓이야. 그럼 망한다는 거야. 알겠어? 근데 이분은 어떻게 했어? 불가능은 없다 이거야. 더 엄청난 스토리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전문가가 된 거야. 이스라엘 전문가가. 그럼 오늘의 중요한 얘기는 뭐야? 옛날이니까 가능했어요? 전쟁 끝나서 가능했어요? 그럼 전쟁 나면 다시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아니지. 요즘은 더 살기 좋잖아. 공부하기도 너무 좋잖아. 시원한 에어컨 나오는 강의실에서 공부할 수 있는데 더 하기 싫어해. 남자 새끼들은 전부 다 게임하고 있고 여자애들은 다 페이스북에서 막 얼굴 사기 막 45도 해가지고 얼짱샷 하고 봤는데 실물은 전혀 다르고 막 이따 이 짓이나고. 아니에요. 공부하려면 그래서는 안 돼요. 알겠어? 세계 일주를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한 사람 이름이 누군 줄 알아? 마젤란이야, 마젤란. 마젤란이 한 250명을 데리고 세계 일주를 갔는데 돌아올 때는 막 다 병 때문에 죽고 14명 왔어요. 그래서 세계 일주를 한 성공한 비결이 뭐니? 물어봤어, 주변 사람한테. 알겠어? 주변에서 물어본 거야. 야, 세계 일주 대단하다. 너 어떻게 해서 이 세계 일주 성공했니? 그걸 물어봤어. 그랬더니 그게 뭐냐면 뭘 것 같아? 또 이거 물어보면 선생님 제자 새끼들 뭐 하래 막 근성 막 이러는데 그거 말고 무조건 근성이 아니야. 인내, 끈기, 비전 이런 거 말고 어떤 사람이 뭐냐면 마젤란은요 다른 사람보다요 배고픔을 잘 참았어요. 배고픈 걸 다른 사람보다 잘 참았어. 우리 좀만 배고파, 아 배고파 죽겠네 막 한국 사람 무조건 죽잖아. 바빠 죽겠네, 배고파 죽겠네, 웃겨 죽겠네, 뭐 무조건 죽겠대. 마젤란이 남들보다 배고픔을 잘 참아서 세계 일주를 성공한 거야. 그럼 봐봐. 학생이 공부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물어보면 애들이 또 다시 근성 이거 말고 비전, 끈기, 인내 막 멋있지. 학생은요 책상 앞에 오래 앉아있으면 공부 잘해요. 스마트폰 던져놓고 공부 열심히 하면 성적 올라요. 본질에 집중하라는 얘기야. 이해되셨죠? 나는 누구일까요? 선생님도 참 좋아하시는 분이야.
그래서 틈틈이 지금도 강의를 듣습니다. 류태영 박사님 힘들 때마다 그냥 편지 쓴 거야. 국왕 주소도 몰라. 자꾸 그 나라 우체부가 모르겠냐? 알겠지? 해서 갔더니 그것이 인연이 돼서 대학 교수가 돼서 대한민국의 새마을 운동을 펼칠 수 있었던 거야. 그러면 그 사람도 했다면 우리도 뭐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라는 거. 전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어요. 반드시 꿈이 이룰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노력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알겠죠? 여러분 잊지 마. 우리는 뭐야? 동료야. 여러분 화이팅! 아, 이렇게 하는 거야.